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부동산 궁금하세요?
어, 제가 수색역에 시티자이 파이자이를 분양을 받았는데, 이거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입주인데, 내가 이거를 앞으로 쭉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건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가 팔고 강원도 원주로 내려갈 생각도 있어요.
네. 네. 네.
상가주택으로 해서.
어,
그래서 이쪽의 전망이 더 궁금해서요.
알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거주하실 계획이신 거예요?
네, 우선은 전세를 주고 싶기도 한 생각도 있어요.
네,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일런지 아무래도 그냥 분양 받으셨으니까 기분은 좋으실 것 같기는 한데 앞으로의 전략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랬다가. 네, 네, 네,
수색이고요. 시티 자이 아파트 계속해서 가져갈까요? 아니면 전문가님 좀 매도를 해보고 원주로 옮길 생각도 있으신 것 같거든요.
네. 음, 집이 이거 지금 한 채 분양 받으신 건가요, 이번에요?
네.
음, 자, 이게 가진 분의 여유라고 할까요?
<laughs> 부럽네요.
그죠? 음, 다른 분들은 지금 여기 못 받아서 지금 어, 속이 많이 상해 있는 이런
<laughs> 맞아요. 네.
아, 아, 그래요?
상태거든요.
<laughs>
음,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입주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한 제가 알기로는 이월, 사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네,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기준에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어, 여기 이 지역의 분양가 기준을 잡으면 지금 현재 이 주변에 거래되는 신규 아파트 가격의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정도 싼 가격에
네,
음,
분양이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 정도 가게 되면 여기가 어, 앞으로 교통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으로 잡으면 뭐 더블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어, 역세권으로 막 한 다섯 개
아, 네, 음,
음.
네,
정도, 어, 역, 경전철까지 하면 잘하면 여섯 개 정도. 그래서 저는 여기가요, 작은 강남이 또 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아, 네, 네,
아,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절대 파시면 안 되고요.
아, 음, 네,
어, 실제로 지금, 어, 이 주변에 공급되는 그 시장 자체들이 조금 이렇게 멀리 멀리 떨어져 있어요.
네,
이게 연관성이 별로 없는 구조의 어떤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수색 디엠비씨 지구, 그 다음에 그 바로 어, 좀 떨어져 있는 개념의 향동지구고요.
네,
여기서 또 조금 떨어져 있는 개념의 아, 삼기 신도시가 이렇게 움직이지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 공급량이 너무 많아서 갑자기 집값이 떨어져 이런 일이 절대 없다.
네, 네, 아, 네, 네, 아,
여기는 올라가기 시작하면 거처없이 계속 올라가는 이런 구조를 갖고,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 다시 들어와야겠지, 어, 저기 강원도로 갔다가 다시 들어와야겠지, 이거는 어, 우리 시청자님의 어떤 희망사항이고요.
네, 네, <laughs> 네,
만약에 이걸 손에서 놓고 나면 다시 들어올 수 없다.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어, 내년부터 내후년 한 이 년 내지 삼 년 동안 전체적으로 주택시장이 조정을 받는다고 하지만 하더라도 우리 시청자님의 어, 분양권 같은 경우는 전혀 지장을 받지 않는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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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붙어야 할 프리미엄이 조금 덜 붙는 이런 개념이고요. 입주 시기가 됐을 때는 그때는 프리미엄에 프리미엄을 더해서 어, 복리 이자 개념의 아파트 어떤 피가 붙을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네. 음.
또 한 가지는 우리 시청자님이 이걸 팔고 지금 원주 쪽으로 가야겠다.
아, 네. 네.
그러면 그 시장에 어떤 상가주택을 가져 어, 들어가는 시장 같은 경우는 가면 갈수록 우리가 어, 비대면 사회, 팬데믹 사회 뭐 들어보셨죠?
네. 음, 네.
그리고 저번 주에 혹시 어, 이쪽 여의도 쪽에서 드론 띄우시는 거 봤어요?
네. 네네.
봤죠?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후부터는 서울에서도 어, 이제 우리가 이제 무인 드론이 상용화되는 시장이 오거든요.
네. 음,
그러면 실제로 어, 지방권의 상권 시장이 가면 갈수록 팬데믹, 비대면 사회, 거래의 사람이 안 나오는 시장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상가 갖고 있으면서 임대 안 나가는 걱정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아, 네.
그래서 오히려 우리 시청자님이 이 물건을 꼭 갖고 있는 게 더 현명하겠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팔지 말고 어, 갖고 계시자.
아, 네.
그리고 실제로 저쪽으로 가셔가지고요. 그쪽 시장에서는 음, 어, 다른 분의 소유의 임대시장에 들어가서 장사 좀 해보고요.
네. 네.
만약에 좀 장사가 안 되면 툴툴 털고 나오기가 좀 쉬워질 것 같거든요.
네.
그런데 만약에 사가지고 갔다가 장사도 안 되고 임대도 안 되고 <laughs> 그러면 우리 시장이 이중고를 겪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시장 어, 변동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되고 있다.
맞아요. 음. 아, 아,
그리고 부동산 시장 트렌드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다. 이거를 꼭 유념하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네.
네, 이렇게 트렌드에 맞는 투자 전략까지 세워드렸습니다.
저는, 네.
추, 네, 네.
네.
해결되셨죠?
네. 아니, 저는 집을 갖고 있는 것보다도 <laughs> 월 다달이 나오는 월 수입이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서 또 쭉, 그럼 앞으로 그럼 이 집을 쭉 좀 더 한 십 년 정도 <laughs> 갖고 있어야 되나요?
네. 네. 아,
어, 우리가 수익 구도로 보실 경우에는요, 십 년까지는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laughs> 음,
입주 이후에 이 년 정도 있으면 시장이 완전히 자리 잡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그 다음에 지금 전체적인 경제 전반이 지금 부동산 시장도 그렇고 증시 시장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어, 이렇게 역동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시장에는 잠깐 어, 머물러고 어, 소나기 정도는 피해 가시는 게 현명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아,
네, 이렇게 답변 드릴게요. 네, 분양 받으셨을 때, 당첨이 됐을 때 되게 기분이 좋으셨을 것 같아요. 주변에서도 참 많이 부러워하셨을 것 같은데 놓기에는 너무 아깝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신 겁니다. 이게 지금 뭐 지역적으로 워낙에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져서 깨끗하게 재정비가 될 곳이잖아요. 입주할 쯤 되면 이게 또 완성이 될 것 같으니까요. 그때까지는 편안한 마음으로 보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청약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전문가님.
네네.
요즘에 청약 당첨이 로또 당첨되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청약에 관심을 가지면서 경쟁률도 어마어마합니다.
맞습니다. 뭐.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공급을 하겠다 이러한 대책들을 내놓고 있어요.
네네.
이러한 상황에서 계속해서 청약 시장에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건지 어떠한 전략으로 이 시장을 보면 좋을까요?
음, 마치 지금 부동산 시장, 어, 전반적인 시장을 보면, 어, 토지 시장 같은 경우와 지금, 어, 주거용 시장, 그 건물의 시장이 지금, 어, 이렇게 역전에서 바꿔가는 이런, 어, 그러니까 바튼을 넘겨주는 시장 타임, 어, 전체적인 시장 타임을 보면 이천육 년, 이천칠 년 타이밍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음, 어, 어,
그래서 실제로 너나 없이 아파트, 주거인, 빌라 막 이, 이렇게 사던 시절에 이천육 년, 칠 년 그때 당시에도 전세가도 많이 올라갔고요.
맞아요.
그다음에 규제도 굉장히 많았고 은행의 문턱도 굉장히 이렇게 좁아졌던 시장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시장이 이천팔 년, 칠 년, 팔 년 그 기점으로 해서 어, 이렇게 조정받고요. 그 시장 이후에 토지 시장이 굉장히 이렇게 힘을 받는 시장이 좀 존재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네.
그 시장에 맞춰서 제가 잘 보니까 이 시장에 맞춰서 청약 시장도 굉장히 힘을 받는 이런 시장이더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는 앞으로 일 년 내지 이 년 가까이는 청약 시장의 광풍 아닌 광풍이 특히나 서울 어, 쪽으로는 굉장히 많이 불어질 것 같고요.
네.
입주 물량 시장으로 보더라도 다음 해, 그 다음 해까지 갈수록 좀 줄어드는 시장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청약 어, 시장이 굉장히 과열될 수밖에 없는 이런 시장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음, 네.
어, 실제로 지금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어, 시중에 거래되는 가격 대비 어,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많게는 지금 급격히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어, 삼, 사십 퍼센트 싼 시장에 분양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메리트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 당분간은 저는 한 짧게는 일 년 이상, 길게는 한 삼 년 가까이는 청약시장 굉장히 힘을 받을 수 있다. 서울 안에서는 그렇다고 보고요. 그다음에 경기도권에서는 경기도 남부권으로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경기도 어, 북서쪽 방향으로는 조금 힘이 어, 그렇게 크게 장기전으로 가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어, 네. 음, 네.
지방 같은 경우는 그동안 재건축, 재개발 혹은 신개발에 의해서 공급량이 많이 안 된 지역들은 좀 바라볼 만하지만 앞으로 공급량이 많은 데다 대놓고 추가적으로 청약시장 바라보는 건 좀 맞지 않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